반갑습니다. 지타입니다. 뭐 예소드 끝났겠다. 미래시 정리를 간략하게 해달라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미래시가 <laughs> 보던 사이트들이 닫으면서 화면을 직접 보여주면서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오른쪽에다가 화면을 띄워놓고 간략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하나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은 11월 4일 밴드 시리즈가 복각을 합니다. 밴드 나츠가 이제 신규로 나오죠. 현재 밴드 나츠 같은 경우는 그냥 한 줄로 설명하면은 성능 좋은 범위 힐러예요. 현재 세트 106층, 112층에서 활약 중이고요. 그리고 이번에 예소드에서 2초 틱댐을 2초 틱킬로 해결한다. 루나틱에서 잘 쓴다. 그래서 벤나츠 있으면 좋다. 근데 없어도 되는 캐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소드에서 내가 루나틱을 안 할 거면은. 아 그래, 뭐 중간에 녹화하는 중에 질문인데 여러분들 복각은 얘기할 필요 없죠? 복각 중에서도 그냥 딱 있으면 좋을 것 같은 애들만 얘기하겠습니다. 벤즈사 있으면 좋은 버퍼 같다. 자, 그리고 11월 18일에 수기야행 나오면서 수카리와 수키쿄 나옵니다. 수카리 한 줄 요약, 별로다. 진페리트에서 드오리 역할을 하는데, 그러니까 별로라기보다는 내가 키울 만한 인재인가? 딱 그 정도예요. 남한테 빌리는 게 제일 좋다. 수키쿄 촉망받던 설치형 서포터인데 안 써요. 가장 크리티컬한 거는 수영복 나기사 출시 이후 입지는 다 죽었다고 생각해요. 굳이 필요 없다. 12월 2일에는 수토끼 나오는데 다 고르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12월 16일 대망의 이중 한정 수리니티 픽업이 시작이 됩니다. 수영복 하스미와 수영복 세이야가 나온다. 수스미 거르자. 전술 대항전 초고점 학생이거든요. 고점이 터지면 다 이긴다. 꼬르 그게 아니면 다 진답니다. 쓰지 마세요. 자, 수의합니다. 큰일 없으면 집읍시다. 무료 100연차도 주겠다. 이 이중 한정 픽업에서는 무조건 수의야. 자, 그리고 누구죠? 12월 23일 수리니티 2차가 나옵니다. 누구냐? 수미카와 수기사가 나옵니다. 둘 다 성능이 제정신이 아니에요. 웬만해서는 여기 2000장은 박아서 둘 다 전무를 꽂아놓는 걸 추천하는 편입니다. 기대값을 보는 거죠. 항상 얘기하는 패스 가차에서 2000을 박아야 되는 이유는 삼성이 나올 기대값이 높으니까. 이렇게 한정이 나오고 나면 그 다음에는 통상 픽업이 나오는 게 이 게임의 국룰이에요. 한 시즌을 그냥 쉬어버린다고 치면 그냥 패스에다가 2000장을 박는 거지. 자, 그리고 1월 13일에 와일드헌트 이벤트가 나오면서 에리와 카노에가 나온다. 에리 예소드에서 쓸 수는 있음. 카노에 헤루로지라 루나틱 때 없으면 안 돼. 물론 이제 카노에가 토먼트 고점에서 쓰지 않나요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아시죠? 헤루로는 어차피 1파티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빌리면 돼요. 루나틱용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다음 1월 27일 수리우스 복각. 여기서는 수영복 미사키가 신캐로 나오고요. 수영복 시로코 복각하는 거. 수사키 이론상 그레고리오 루나틱 1.1파 클리어 가능. 여기서 0.1은 누구냐? 드이나. 자, 이 말은 무슨 뜻이냐? 1.1팟 이꼬르 수사키는 빌리면 된다. 그 다음에 바니걸 예약인데 이 거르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2월 17일 바로 미오와 후요가 나온다. 미오 예소드 2phase 고정 서포터. 있으면 진짜 편해요. 루나틱에선 무조건 있어야 되고 토먼트에서는 있으면 편하다고. 그리고 후유, 얘는 약간 좀 코인 픽이라고 생각해요. 예로니무스 때문에 집는 느낌이 더 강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약간 미래를 위해서 집는 캐릭인 것 같다. 그리고 이제 3월 3일에 와일드헌트 3차가 나오면서 리츠 단일이 나와요. 세트 전용 장난감이라고 보거든요. 보즈 루나틱이 나왔을 때 진가가 나올 것 같다. 돌려 얘기해봅시다. 보즈 루나틱을 안 할 거면 리츠가 필요할까요? 그런 거겠죠. <laughs> 다음입니다. 자, 그리고 3월 10일에 수이나 시리즈 있는데 얘들은 버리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3월 17일 매지컬 시리즈가 나온다. 매지컬 레이사와 매지컬 스즈미가 있는데, 자, 매지컬 레이사 통칭 마이사죠. 루나틱 유저 기준에서도 있음 좋고 없음 말고 라는 느낌이 강해요. 중섭 tactic에서는 필요가 없어요. 근데 정석 tactic에서는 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내가 뭘 할 거냐에 따라서 얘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좀 갈릴 거예요. 아무튼 좋은 캐릭이에요. 매지컬 스즈미 예소드 난이도 무관 필수 픽이라고 전 봐요. 그래서 예소드를 칠 생각이라도 진짜 유맨치라도 있으면은 얘는 집어놔야 돼요. 단순히 예소드뿐만 아니라 평타를 30% 세게 만드는 버퍼다. 근데 이 버프를 아무도 들고 있지 않다. 그냥 여기서부터 이 애의 역할은 끝이에요. 훗날 단일 버프를 세게 들고 올 수도 있는데 그 단일 버프는 쿠로코나 수노미용이지 예소드용이 아니란 말이에요. 나름대로 자신만의 영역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약식으로 빠르게 한 번 더 훑어드리겠습니다. 미래시. 벤나츠 있음 좋다. 근데 없어도 문제는 없다. 수카리 거르자. 수키쿄 거르자. 수토키 거르자. 자, 수스미 거르자. 대항전 말고 쓸 데가 없어요. 수이야 EX 딜증 걸어다니는 키사키. 네, 무조건 집으세요. 수미카 얘는 무조건 집어야 돼요. 왜냐면은 시가전 진동 딜러에서 얘를 이길 수 있는 애가 없어요. 수기사 무조건 키우자. 나기사는 뭐 있으면 좋아요. 범용성 픽으로 좋은 것 같아. 자, 와일드헌트 1차 에리 카노에. 자, 에리 예소드에서 쓸 수 있는데 루나틱 한정이다. 카노에 페로로지라 루나틱에서 없으면 안 돼요. 얘는 루나틱을 칠 거면 뽑으세요. 포키요? 시가 예로니무스가 만약에 루나틱으로 나올 것 같다고 생각하면 찝으세요. 1월 27일 수리우스 수사키 빌리면 될 것 같다. 자, 와일드헌트 2차 미오, 예소드 루나틱 칠 때 있으면 좋아요. 토먼트는 필요 없습니다. 후유 걸으실 거면 걸으십시오. 예로니무스 루나틱 안 할 거면은. 리츠, 고즈 루나틱 나올 때가 진가가 나올 것 같은데 당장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매지컬 시리즈, 레이사 있음 좋고 없음 말고 스즈미 엔간해서 집읍시다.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요, 6개월간의 미래시에는 집을 만한 학생이 없습니다. 왜? 루나틱에서 있으면 편하다 픽들이 많아요. 미래시가 빡세 보이긴 하지만 루나틱을 걸으면 대부분의 학생들을 다 내려놔도 되는 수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소드라는 신규 보스가 나왔다고 여러분들의 미래시의 일정이 크게 바뀌는 건 없습니다. 남들이 봤을 때 얘도 필요하고 쟤도 필요하고 하다는데요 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근데 미래시라고 하는 건 언제나 관점의 차이가 너무 커요. 그래서 이 정도만 짚자. 수이야, 수미카, 수기사, 메즈미 이렇게 4명. 나머지들은 그냥 쿨하게 걸읍시다. 이렇게만 보고 토먼트 유저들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루나틱 유저분들은요, 제가 루나틱 깬 거를 보고 따라해도 돼. 저는 루나틱을 깼을 때 나름 가성비로 깼어. 이번에 예소드를 좀 오버해서 깼거든요, 사실. 그래도 저는 싸게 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 거 보고 따라하면은 나름대로 여유는 생길 겁니다. 그래서 대충 이 정도로 간이 미래시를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